10-다 시설안전점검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의 입력 방법 및 지침서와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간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각종학교이며 공시시기는 매년 4월 연일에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작년 학년도이며 시설안전 관련 점검대장 비치관리 여부가 공시됩니다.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이며 학교시설 안전관리 체크리스트는 필수 입력 사항입니다. 병설 또는 통합운영학교로 시설을 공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 두 학교 모두 시설안전점검 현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당해학년도 신설학교로 전년도 실적이 없는 경우에는 제외 처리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상단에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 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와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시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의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시설 안전관리 체크리스트는 필수 입력사항이므로 시스템에 입력된 상태로 보여지고 있으며 최종 점검 일자와 관리 유무 등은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외에 학교에서 관리해야 하는 안전 관련 점검대장 목록 및 점검 현황에 대해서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신 후 해당 대장명을 선택하여 등록하시면 됩니다.
최종 점검 일자는 작년 학년도에 해당 대장의 최종 점검 일자를 입력해 주시고, 대장명은 학교시설 안전관리 체크리스트 법령과 규정에 의해 전기, 소방, 가스 등 안전시설에 대한 점검표를 비치하고 주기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모든 대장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관리 유무는 시설 안전과 관련된 점검대장의 관리 유무를 O 또는 X로 선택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대장명 선택지 중 기타를 선택한 경우에는 비고란의 시설안전점검 대장명에 대해 직접 입력이 가능합니다. 시설안전점검 현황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의 입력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신 후 입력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근거 자료 1개당 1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1개 입력근거 자료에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HWP, XLS, PDF, ZIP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탑재 가능한 파일 크기는 개별로 5MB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다만 입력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은 경우에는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입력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시설안전점검 현황 자료와 입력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2018년도부터 새롭게 반영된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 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는 작업하지 않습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저장이 완료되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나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 공시 권한이 부여되어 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으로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와 작성자 마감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10-다 시설안전점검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